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이렇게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자리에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. 주님에 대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주님에 대한 사랑이 더 커져갈 수 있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.
아멘.
주님, 저희들의 삶의 목적을 잊고 살아왔던 모습을 회개합니다. 주님께서 바라시지 않는 모습을 택하며 살아왔던 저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. 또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데 애쓰지 않았음을 회개합니다. 주님, 저희가 온전한 예배가 회복되는 자리에 참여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또한 주님의 말씀을 알아가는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. 저희가 주님께 받은 은혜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다른 이들도 주님의 크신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이끄는 사명을 저희가 감당할 수 있길 기도합니다.
아멘.
악한 생각이 저희를 사로잡을 때 이를 분별할 수 있게 하여 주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을 저희가 품을 수 있길 소망합니다.
아멘.
헛된 것에 소망을 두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께만 소망을 두는 저희가 되길 기도합니다.
아멘.
오늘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 새 힘을 더하사 이 말씀 듣는 모든 이들이 주님을 바라며 주님 안에서 매일 성장하는 삶이 되길 기도합니다. 정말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아멘.